내 아이를 줄게. 입구에 서서 감사해야 할래. 시어머니와 형수 그리고 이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이제 막 두 살이 된 딸이 내 아이를 돌봐주고 있다. 조카를 미국으로 데려가는 남편과 저는 그녀를 막지 못하고 자녀를 갖지 못한 우리 부부는 다른 사람의 아이를 키울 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조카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에 관해 곧 예상되는 사건이 펼쳐질 것입니다. 저는 켈리 앨런은 이십칠 세입니다. 저는 삼 년 전에 이십구 세인 존과 결혼했고 결혼 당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족을 확장할 계획이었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는 아이를 갖지는 못했지만 친절한 제이엔 덕분에 바쁘지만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사실 결혼한 이후로 자네 가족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이는 잔이 별로 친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레스토랑을 오픈한 이후로 가족과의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원래 자네 부모는 주요 패밀리 레스토랑 체인의 임원이었고 젤리도 인맥을 통해 같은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그들은 잔이 같은 회사에 합류하기를 원했지만 잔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여동생이 그를 나쁜 사람인 것처럼 대하는 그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과는 거리가 멀고 모든 고객에게 맞는 요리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우리 체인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존이 그녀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이 잘리에게 짜증이 났을 것입니다. 계속 잔소리를 하고 얘기가 잘 안 되더라. 존은 결국 설득을 포기했다. 부모님과 최대한 거리를 두고 싶은데 그게 원한다면 나도 거리를 두지 않을 테니까. 우리는 함께한 하루를 보냈다. 평화롭지만 졸리가 이혼하고 육 개월 전 그녀의 부모님 집으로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평일 점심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평소처럼 손님을 대하고 있었는데 레스토랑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오늘 또 왔어요. 오 이런. 정말 텅 비어 있어요. 날카로운 목소리로 젤리를 외쳤던 것처럼 그녀는 어머니와 두 살짜리 조카와 함께 도착했고 그들은 테이블 좌석에 무겁게 앉았습니다. 당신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쨌든 나한테 늘 점심을 가져다 주고 좋은 시간에 빨리 만들어 주지 않겠습니까? 졸리는 제 처제를 방문했을 때 단 한 번도 솔직하게 돈을 지불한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냥 서로 눈빛만 주고받은 뒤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일을 처리하고 졸리 앞에 섰는데 여기 다른 손님이 있으니 여기서 식사하려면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가족에게 실제로 청구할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당신은 정말 형편없는 삶입니다. 모두들 식당에서 유쾌한 쪽으로 돌아서서 숟가락과 포크를 내려놓으세요. 다른 손님들에게 방해가 되니 목소리를 높이지 마세요. 제가 정중하게 물었지만 그녀는 듣지 않았습니다. 밥 먹고 세상 당연한 듯이 돈도 안 내고 나가고 그게 끝이 아니고 젤리가 더 제멋대로 행동하기 시작했어. 너희들은 오늘도 내 조카를 잘 챙겨줘. 형수 시작했어. 그의 딸을 우리 가게에 데려다 준다고. 그러니까 일하는 중이라고 하는 거야. 애를 돌봐주는 건 엄마로서의 몫이야. 내가 바빠서 손님이 거의 없으니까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젤리를 억지로 밀었다. 그녀의 조카의 보살핌은 남편에게 달려있고 나는 그녀의 딸 젤리의 보살핌을 완전히 덜어주기 위해 무료 무제한 베이비시터였고 그녀의 어머니는 우리 식당을 자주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에게 정말 미안합니다. 당신이나 레스토랑 켈리에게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이 르커를 남겨두고 존 S를 떠난 지 몇 분 후에 젤리가 우리 사업이 정확히 번창하지는 않지만 레스토랑에서 소란을 일으키는 것도 문제의 일부라고 말하자 낙담하여 중얼거렸습니다. 평화롭게 식사하기를 좋아하던 우리 단골들이 점점 이 속도로 우리 집에 오지 않게 된 이유는 단순히 조카를 조용히 안고 있는 불쌍한 존 커커 때문만은 아니다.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한숨을 쉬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노력했지만 몇 주 후에 우리의 관계는 어느 날 저녁 시댁 식구들이 유쾌하게 문을 닫고 갑자기 돌아서더니 시댁 식구들이 식당이 아닌 우리 집에 나타나더니 제이엔과 내가 현관문을 열자마자 어리둥절한 표정의 르커를 억지로 밀었다. 아이 낳아줘서 고마워요. 제이엔도 저도 깜짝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졌네요. 잠깐, 아이를 못 낳아서 성희롱이라고 의심했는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니까 손님이 없으니까 너희들은 자유야 맞죠? 그래서 나는 당신이 라이커의 부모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조카를 돌보는 것을 완전히 포기하기로 결정했을 뿐만 아니라 조부모는 손녀를 돌보고 싶지 않았고 그들의 무책임한 행동에 분노하여 자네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 말이 너무 많아서 포기하는 르커, 그런 끔찍한 말은 하지 마세요. 두 살밖에 안 된 르커가 긴장된 분위기를 감지하고 초조하게 내려다보며 그녀를 빨고 있는 것 같았지만 아이 없는 너희들 생각에 그녀를 여기 데려왔습니다. 손가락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가져가세요. 졸리의 말에 나는 굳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키워야 한다는 말에 두 살 아이에게 엄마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잠깐 생각해보니 심각한 이유가 있었다면 반박할 권리가 없을지도 모르지만 이기적인 이유에는 너무 귀찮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일 수는 없지만 그녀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어서 우리는 바빠요. 일도 그렇고 전남편의 피를 물려받은 딸이 전혀 귀엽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 순간 젤리가 그 말을 무심코 내뱉었는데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 말은 부모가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에요. 특히 자기 앞에서는요. 정말 비난받을 만한 일인데 시댁 식구들도 동의하고 같은 생각을 유쾌하게 나누었고 함께 이 불쌍한 아이를 비참하게 만들 뿐이었다. 나는 그것을 내 팔에 꼭 안아주었다. 전례 없는 사명감의 본능이 발동했다. 이 아이는 행복해. 그러니까 내가 단호한 어조로 물었을 때 르커가 우리 아이라고 해도 넌 정말 괜찮구나. 잘리는 물론 희죽 웃었고 아기 장비와 장난감은 내가 특별히 팔아줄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녀가 겸손한 어조로 말한 모든 것을 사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부모의 책임을 전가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서 돈을 짜내려고 노력하면서 불쾌하게 희죽희죽 웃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구원을 넘어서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그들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면 실제로는 내가 존과 상담했을 때 그도 같은 느낌을 받았고 우리는 당신이 요구하는 가격으로 모든 것을 살 것입니다. 두 분은 잔과 나에게 다시는 얼굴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나는 단호한 태도로 응답했고 그녀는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아니, 결혼했는데 너무 비싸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텐데 솔직히 저축을 다 써버릴까 불안하지만 르커가 이미 사용하고 있던 것들을 사용하면 남편의 반응을 기다리면서 그녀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조용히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내 말에 동의했지. 내 말이 맞아. 예전 집에 있는 것보다 우리가 키우는 게 더 행복할 텐데 고마워 여보, 이 아이를 함께 보호하자. 그래서 남편과 함께 내 딸로 키우게 됐어. 그러다가 식당 경영과 아이 키우느라 생활이 더 바빠졌는데 시댁 식구들이 더 이상 방문하지 않게 되면서 정신적 부담도 줄었고 무엇보다 남편과 저는 늘 아이들을 사랑해왔는데 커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녀를 위한 모든 것과 우리 삶의 변화는 단지 새로운 가족을 갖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정말 바쁜 하루였습니다. 남편과 나는 서로를 바라보며 긴 하루를 보낸 후 우리 레스토랑이 문 밖에 줄을 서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때 너무 조용했던 우리 레스토랑은 처음으로 붐을 일으켰습니다. 최근 메뉴에 추가한 오믈렛이 소셜미디어에서 입소문을 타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유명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부분은 그 오믈렛을 제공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라커한테 그런 기회가 있을 줄 알았을 텐데 머리를 쓰다듬으면서도 간단한 말로만 중얼거렸다. 사실 신메뉴를 고민하던 중에 라커가 갑자기 오믈렛이라고 해서 놀랐고 그때 우리가 오믈렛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만들었어. 하나는 계란을 듬뿍 얹고 레스토랑에서 사용하는 데미글라스 소스를 뿌렸는데 존이 늘 그렇듯 손님 개개인에게 딱 맞는 방식으로 제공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히트작이 되었고 제가 생각날 때마다 르커가 계속해서 도와줬어요. 새로운 메뉴 항목은 나폴리온이나 푸딩 같은 이름을 중얼거리며 제이엔이 조정하고 제공했을 때 매우 호평을 받았습니다. 고객은 이것이 바로 내가 레스토랑 관리에 대한 이전의 어려움을 겪고 즐겁게 먹고 싶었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라이커의 도착으로 더욱 활기가 넘쳤습니다. 르커에게 어떤 신비한 힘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얼마 전 내가 안경을 찾고 있을 때 그녀는 그냥 선반 뒤를 쳐다보고 있었는데 내가 확인해보니 르커가 그 뒤에 떨어졌습니다. 와우, 르커 정말 놀랍습니다.
물론 다 존의 배려 덕분이지만 우리가 그들을 칭찬했을 때 남편은 살짝 고개를 기울인 뒤 행복하게 웃었다. 그들은 늘 우리 아이였던 것처럼 보였다. 처음에는 걱정이 됐지만 이렇게 되면 확실히 줄 수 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즐거운 삶 행복이 가득했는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눈에 들어왔어. 이게 뭐야? 야, 이봐, 이 존 좀 봐. 서프라이즈에서 외치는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 휴대폰을 열었다. 궁금해서 나도 화면을 봤는데 뉴스 기사도 봤어. 내용이 표시되어 너무 충격을 받아서 눈이 커졌습니다. 서프라이즈에서 우리를 보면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없습니다. 어쩌면 무언가가 빌딩블록 상자를 집어들었다고 생각한 다음 우리가 흔들 때 그녀는 천천히 그것을 우리 쪽으로 확장했습니다. 우리는 내부에서 무언가가 들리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질문에 그녀가 내 눈을 열심히 쳐다보는 게 그 안에 뭔가 있는 걸까? 레커가 그렇게 심각해 보인다면 분명히 뭔가가 있을 텐데. 우리가 블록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고 깜짝 놀랐다. 그녀가 숨겨두었다고 생각하기 위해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분노가 솟아오르기 시작했다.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일에 분노가 불타올랐지만 몇 주 뒤인 한밤중의 때를 기다려야만 했던 제이엔과 나는 초인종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지 않도록 조심조심 현관문을 열었고 거기에 흐트러진 머리에 젤리가 서있다. 드디어 내 딸을 돌려줘. 지금 그녀의 갑작스러운 울음소리 왼쪽. 잔과 나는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를 우리에게 밀어붙인 사람이 당신이 아니었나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문을 닫으려고 할 때 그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졸리가 강제로 발을 끼우고 열어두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태어난 내 아이입니다. 나는 그녀를 다시 데려오러 왔으니 빨리 데려오세요. 당연히 안 된다는 건 알겠는데 젤리는 끝도 없이 딸을 데려오라고 계속 고집하고 소란을 일으키지 않으려고 졸리의 이기적인 행동에 답답해서 한숨을 쉬며 팔짱을 꼈다. 당신이 일하는 회사가 망하고 있다는 이유로 우리에게 좌절감을 안겨주는 것, 왜 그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까? 뉴스에서 봤는데 당신이 방심하고 당황스러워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 일을 회상하자 줄리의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최근 자네 전화에서 본 뉴스는 그녀의 가족이 일하는 체인 레스토랑에서 발생한 스캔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유통기한이 지난 재료를 사용했고 결국 대량 식중독 사고로 이어졌고 그 결과 엄청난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미디어와 소셜미디어 그리고 체인 성능이 급락했고 딸을 포기할 때까지 모든 것이 괜찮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딸이 떠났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나 봅니다. 심각한 영향을 받은 듯 잘리는 분노하여 얼굴을 일그러뜨리고 비명을 지르며 르커는 이 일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아니, 그 이후로 그녀는 확실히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졸리의 말에 따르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끔찍했습니다.
그들의 불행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많은 돈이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렸고 그녀의 아버지는 차를 몰고 왔습니다. 사고로 인해 육천 달러의 손해배상금을 연달아 지불해야 했고 젤리는 당신이 르커를 데려간 이후로 모든 것이 르커에게 책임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의 레스토랑은 번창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그녀가 그녀의 말에 관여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잔과 나는 렌더링되었습니다. 말문이 막혔지만 그녀 가족의 모든 불행을 르커 탓으로 돌릴 수는 없었지만 그 아이에게 신비한 힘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포어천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계속 우리를 따라다니는지 이상했습니다. 그 때문에 나쁜 기분이 들었고 내가 막 말하려고 할 때 누군가가 고통받는 것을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잘리는 그 아이에 대해 날카롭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는 안전할 것이고 그녀가 존의 집에 들어가려고 시도할 때 이 모든 불행은 대신 당신에게 올 것이고 나는 그녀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어떤 동정적인 생각도 빨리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결코 당신에게 결코 넘겨주지 않을 것입니다. 고작 몇 달밖에 안 됐지만 우리는 그녀를 우리의 자녀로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그녀를 돌려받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그녀를 맡길 수 없습니다. 제이엔과 나 입을 다물고 선미의 얼굴로 그녀를 노려본다. 내 아내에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당신은 너무 욕심쟁이야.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잘리가 한 것보다 훨씬 더 르커를 돌보고 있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합니다. 나는 그녀를 놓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제발 떠나주세요. 저는 잘리가 자신의 딸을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겨야 할 물건처럼 대하는 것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레스토랑의 성공은 잔이 고객 선호도에 따라 각 요리에 양념을 하고 플레이팅했기 때문입니다. 잔은 자신이 힌트를 극대화했습니다. 진한 맛, 담백한 맛, 살짝 매콤한 맛 등 개인 취향에 맞춰서 르커에게 받았고 플레이팅도 다양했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은 여성들과 식욕이 왕성한 남성들을 위해 식용꽃으로 요리를 꾸몄다. 캐시 카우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경멸이야. 제이엔은 불쌍한 얼굴로 젤리를 바라보고 내가 아무리 울고 비명을 지어도 내 마음은 변하지 않을 거야. 더 이상 내 얼굴 보고 싶지 않아. 차분한 분노로 선물했어. 떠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녀 앞에 플래시 드라이브. 불행은 내 딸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런 일을 한 것에 대한 벌이다. 우리 부모님과 내가 가지고 있는 드라이브를 본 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장난감에서 나온 것을 왜 가지고 있는지 찾고 있었는데 그 당시의 드라이브는 그녀가 보여준 신비한 힘을 모두 고려하여 우리에게 건네준 박스 안에 드라이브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당신이 지불한 금액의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녀가 그것을 처리한 이유는 비밀 장부에서 나온 데이터였으며 원래 공급업체로부터 받은 영수증과 부정하게 부풀려진 흔적이 있었는데 분명히 경영진이었던 그녀의 부모는 재료 구매 관리를 담당했으며 비용을 청구하여 횡령한 것으로 보입니다. 회사는 지불한 것보다 더 많은 차액을 챙겼고 게다가 플래시 드라이브의 데이터를 계산해보니 횡령 금액이 약 이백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르커가 무언가를 감지하고 내 삶만큼이나 중요한 이 플래시 드라이브를 숨겼습니다.
친척들과 블록 몇 개 집을 뒤집어 놓은 후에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무슨 짓을 했는지 더욱 놀랐어요. 닥쳐 돌려줘요. 졸리가 플래시를 낚아챘을 때 안을 들여다보기도 했죠. 내 손에서 운전해. 그녀는 안도한 표정을 지었다. 나는 이미 당신 회사에 이 사실을 알렸지만 너무 늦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녀는 내 말에 떨기 시작했다. 아니, 우리 인생이 횡령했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게 되면. 그녀는 처음에 허세를 잃고 갑자기 쓰러졌다. 무릎 꿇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지금까지의 일은 모두 사과하고 회사에 전화해서 실수였다고 세게 흔들며 차가운 눈으로 쳐다봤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부모님도 많이 고생하실 거야. 제발 그녀가 아무리 애원해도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청합니다. 과거의 행동과 범죄는 지울 수 없습니다. 남편을 보면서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를 용서하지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현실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졸리의 눈물 흘리는 얼굴에 그녀는 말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졸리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하는 동안 시댁 식구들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들은 충격에 빠져 비명을 지르더니 내가 전화를 받자마자 나와 통화하자고 계속 애원했다. 뭐 좀 해달라는 말을 묵묵히 들었지만 잠시 심호흡을 한 뒤 넌 내가 통화를 끊고 졸리에게 스마트폰을 건네줬다고 말한 뒤 자신의 죄를 속죄해야 한다. 정말로 루커를 키우고 싶다면 다시 생각해보자. 그 사람 놔줄 테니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서로 이해가 안 될 것 같으니 그냥 놔두세요. 안 가면 곤란해요. 경찰에 젤리를 부를 테니 움찔했다가 물러날 테니 가차없이 이 층 창문으로 엿보는 문을 닫았다. 나는 그녀가 허탈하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의 모습이 점차 멀어져 갔다. 이 일로 우리의 인연은 정말 끝이 났다. 그 후 시댁과 젤리는 돈을 횡령했다는 이유로 회사에서 해고되었고 회사에서 고소를 당했다. 결국 체포되어 형을 마친 후 그들은 횡령한 이백만 달러를 감옥에서 나와도 오랫동안 고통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뿌린 대로 거두는 한편 우리는 공식적으로 레어를 우리 딸 제이엔으로 입양했고 저는 계속해서 우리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라이커의 성장을 지켜봐 주세요. 우리 레스토랑은 여전히 번영하고 이 아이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녀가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